30년간 초등학교에서 아이들을 가르쳤던 제가 단 하루 만에 8천만 원을 모두 잃었습니다. 저는 늘 학생들에게 말했죠. 세상에는 나쁜 사람들이 있으니 조심해야 한다고요. 무엇이든 신중하게 판단하라고요. 그런 제가 그렇게 쉽게 속아버렸습니다. 교사 출신이라 공문서도 잘 알고 사기는 절대 안 당한다고 자신했죠. 하지만 내 아들이라는 단어 앞에서는 30년간 쌓아온 모든 판단력이 순식간에 마비됐습니다. 오늘 제가 이 부끄럽고 아픈 이야기를 꺼내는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혹시라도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 여러분의 부모님이 혹은 여러분이 저와 같은 지옥을 겪지 않았으면 하는 간절한 마음에서입니다. 제발 끝까지 들어주세요. 여러분의 10분이 누군가의 평생을 구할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눌러주세요. 2024년 11월 15일 화요일 오후 2시경이었습니다. 그날도 평소와 다름없는 일상이었어요. 아침에 일어나 간단히 청소를 하고 점심 준비를 한 뒤 근처 마트에 장을 보러 나갔죠. 마트에서 아들이 좋아하는 과일을 고르면서 생각했습니다. 이번 주말에는 준호가 집에 올까? 요즘 취업 준비로 바빠서 한 달에 한두 번 정도만 집에 와요. 그나마도 짧게 들렀다가 금방 가버리죠. 집에 돌아와 장본 것들을 정리하면서 통장을 확인했습니다. 평소 습관이에요. 30년 교직 생활하면서 가계부 정리하는 게 몸에 배어 있거든요. 잔고 8,247만 원, 퇴직금 6천만 원과 매달 적금으로 모은 돈이었습니다. 준호가 취업할 때까지는 이 돈으로 충분하겠다 싶었어요. 사실 준호 때문에 좀 걱정이 많았어요. 요즘 취업이 워낙 어렵다 보니까 아이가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 것 같더라고요. 마지막으로 통화한 게 언제였나? 지난주 일요일이었나요? 그때도 바빠서 통화 짧게 할게라고 하고 5분도 안 되어 끊었어요. 오후 4시쯤 저녁 준비를 하려고 부엌에 서 있는데 전화벨이 울렸습니다. 화면에는 010-3247-35XX 모르는 번호였어요. 평소 같으면 안 받았을 텐데 왠지 혹시 준호가 급한 일이라도 있나 하는 생각이 들어서 받았습니다. 그게 모든 악몽의 시작이었어요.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선생님. 김준호 어머니 맞으시죠? 순간 심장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아들 이름을 아는 낯선 목소리. 네. 그런데 어떻게? 저는 서울대학교병원 응급의료센터 김 과장입니다. 지금 준호 씨가 교통사고를 내서 이쪽으로 실려왔습니다. 그 순간 눈앞이 캄캄해졌어요. 다리에 힘이 풀려서 주저앉을 뻔했습니다.
우리 아들이 어떻게 됐어요? 다쳤어요? 준호 씨는 큰 부상은 없습니다. 하지만 상대방이 중상을 입어서 지금 응급수술 중이에요. 상황이 심각합니다. 그럼 우리 아들은? 지금 경찰서에서 조사를 받고 있어요. 문제는 상대방 상태가 좋지 않아서 치료비와 합의금이 당장 필요한 상황입니다. 저는 떨리는 손으로 준호에게 전화를 걸어봤어요. 하지만 계속 현재 전화를 받을 수 없습니다. 라는 안내음만 나왔죠. 카카오톡을 보내도 읽지 않았어요. 일이 계속 떠 있더라고요. 선생님, 시간이 정말 없어요. 상대방 가족들이 지금 당장 5천만 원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이걸 못 준비하면 준호 씨가 구속될 수도 있어요. 5천만 원이요? 그런데 왜 제게? 준호 씨가 부탁했어요. 어머니께 먼저 연락드려서 돈을 준비해달라고요. 본인은 지금 경찰서에 있어서 직접 연락을 못 드린다고 하면서요. 그 사람은 정말 구체적으로 알고 있었어요. 준호가 다니는 대학교 이름, 경영학과라는 것, 심지어 저희 집 주소까지 정확하게 말했어요. 혹시 확인해 보시려면 경찰서로 연락해 보세요. 하지만 선생님, 정말 시간이 없어요. 늦으면 상대방이 더 큰 돈을 요구할 수도 있고 준호 씨 인생이 끝날 수도 있습니다. 평소에 준호 씨가 어머니 자랑을 정말 많이 했어요. 30년간 초등학교 선생님 하셨다면서 정말 자랑스러워했어요. 그런 훌륭한 아들인데 이런 일이 생겨서. 그 말을 듣는 순간 저는 완전히 믿어버렸습니다. 어떻게 보내드리면 되나요? 교사 출신인 제가 30년간 아이들에게 조심하라고 가르쳤던 제가 이렇게 쉽게 넘어갔어요. 은행 앱을 켜서 5천만 원을 송금하는 동안에도 손이 덜덜 떨렸어요. 이제 우리 아들이 괜찮아지겠지 하면서 송금 완료 버튼을 눌렀습니다. 그런데 딱 10분 뒤에 또 전화가 왔어요. 이번엔 다른 번호였어요. 023480EXXXX. 서울 시내 번호더라고요. 김미영 선생님이시죠? 네. 그런데 여기 서울중앙지검 금융범죄수사부 박수사관입니다. 순간 또 가슴이 철렁했어요. 설마 준호가 더 큰 일에 연루된 건 아니겠지? 방금 전 선생님께서 5천만 원을 송금하셨는데 그 계좌가 보이스피싱 계좌로 확인됐습니다. 예? 무슨 말씀이세요? 선생님께서 사기를 당하신 겁니다. 지금 저희가 수사 중인 조직이에요. 아드님 교통사고는 모두 거짓말이었고요.
그때서야 정신이 번쩍 들었어요. 내가 사기를 당했다고? 그럼 우리 아들은 괜찮은 건가요? 아드님은 당연히 안전합니다. 하지만 더 큰 문제가 있어요. 이 사기 조직이 선생님의 개인정보를 다 가지고 있어서 남은 돈까지 노릴 가능성이 큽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하나요? 지금 당장 남은 돈을 안전한 수사기관 계좌로 옮기셔야 해요. 수사가 끝날 때까지만 임시로요. 안 그러면 사기 조직이 선생님 계좌 정보로 나머지 돈까지 다 빼갈 수 있어요. 그러면서 카카오톡으로 공문서를 보내왔어요. 서울중앙지검이라고 적힌 정식 공문서였어요. 검사 이름과 직인 사진까지 다 있는 완벽한 문서였죠. 30년 교직 생활하면서 공문서는 정말 많이 봤어요. 교육청, 교육부, 구청. 온갖 공문서를 다뤘죠. 그래서 이 정도면 진짜겠구나 하고 믿었어요. 선생님, 정말 죄송하지만 시간이 없어요. 지금 이 순간에도 사기 조직들이 선생님 통장을 노리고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수사를 위해서라도 빨리 옮겨주셔야 해요. 결국 저는 남은 돈 3천만 원까지 모두 송금했습니다. 총 8천만 원. 제 평생의 전 재산이었어요. 두 번째 송금을 마치고 나서 10분 뒤 저는 다시 아들에게 전화를 걸어봤어요. 이번엔 받았습니다. 여보세요, 엄마? 준호야. 괜찮니? 사고 났다고 해서 엄마가 얼마나 걱정했는지 몰라. 엄마? 무슨 소리예요? 저 지금 도서관에서 공부하고 있는데요. 그 순간 정말 온 세상이 무너지는 기분이었어요. 도서관? 그럼 교통사고는? 무슨 교통사고요? 엄마 무슨 일 있으세요? 목소리가 이상한데. 그제서야 모든 게 정리됐어요. 제가 완전히 사기를 당한 거였어요. 전화를 끊자마자 바로 은행으로 달려갔습니다. 평소 10분 거리인데 5분 만에 뛰어갔어요. 직원분, 돈을 잘못 보냈어요. 8천만 원이요. 취소해 주세요. 은행 직원은 제 통장을 확인하더니 고개를 저었어요. 고객님, 이미 상대방이 모두 인출했습니다. 취소가 불가능해요. 그럼 어떻게 해야 하나요? 경찰서에 신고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통장 잔고를 다시 확인해 봤어요. 24만 7천 원. 방금 전까지 8,247만 원이 있던 통장에 24만 원만 남아 있었어요. 30년 교직 생활의 모든 결실이 단 몇 시간 만에 완전히 사라진 거였어요. 은행 의자에 앉아서 한참을 멍하니 있었어요. 어떻게 이런 일이. 내가 왜 이렇게 쉽게. 그때 준호가 급하게 은행으로 달려왔어요. 제가 급하게 전화해서 부른 거였죠. 엄마, 무슨 일이에요? 8천만 원이 다 없어졌다고?
아들 앞에서 모든 걸 말해야 하는 순간이 가장 힘들었어요. 준호야, 엄마가 사기를 당했어. 그 순간 아들이 울었어요. 엄마, 왜 저한테 먼저 연락 안 하셨어요? 왜 혼자 판단하셨어요? 미안해. 너 걱정되어서. 급해서. 엄마, 저 괜찮아요. 전화만 했어도 다 해결될 일이었는데. 그 말이 가장 가슴에 박혔어요. 정말 전화 한 통이면 해결될 일이었는데. 바로 그날 저녁 경찰서 사이버수사대에 신고를 했어요. 담당 형사님이 제 사건을 자세히 들어보더니 한숨을 쉬었어요. 최근에 이런 케이스가 너무 많이 들어와요. 특히 교사, 공무원 출신 분들이. 그때 알게 된 사실들이 정말 충격적이었어요. 첫 번째, 제 개인정보는 이미 인터넷상에서 거래되고 있었다는 거였어요. 고객님, 고객님 이름으로 검색해보니까 이름, 나이, 전 직업, 자녀 정보, 심지어 집 주소까지 다 나와요. 아마 어디선가 개인정보가 유출됐을 겁니다. 어떻게 그런 일이? 요즘은 작은 이벤트 응모, 쇼핑몰 가입, 심지어 배달 주문까지도 정보가 유출될 수 있어요. 두 번째, 요즘 보이스피싱단은 완전히 조직적으로 움직인다는 거였어요. 병원 직원 역할, 경찰 역할, 검찰 역할이 모두 다른 사람이에요. 마치 연극하듯이 완벽한 시나리오로 움직이죠. 그 공문서는 어떻게? AI 기술로 위조하는 거예요. 진짜와 구별이 안 될 정도로 정교해요. 심지어 검사 사진까지 인터넷에서 가져와서 합성하는 거죠. 세 번째, 제가 특별히 타겟이 됐다는 거였어요. 교사, 공무원 출신 분들을 특별히 노려요. 왜냐하면 공문서에 익숙하니까 위조 공문서를 보여주면 쉽게 믿으시거든요. 게다가 자녀에 대한 사랑이 깊으시고 권위적인 것에 익숙하셔서 수사기관에서 연락 오면 무조건 따르시는 경향이 있어요. 정말 제 모든 약점을 정확히 파악하고 공격한 거였어요. 네 번째, 돈을 되찾을 가능성은 솔직히 말씀드리면 거의 없어요. 이미 해외로 송금됐을 가능성이 높고 여러 계좌를 거쳐서 추적이 거의 불가능해요. 그 말을 듣는 순간 정말 절망적이었어요. 경찰서에서 만난 사이버 수사대 팀장님이 알려주신 예방법들을 꼭 기억해 주세요. 첫째, 가족 사칭 전화의 특징을 알아두세요. 항상 급하다, 시간이 없다며 재촉해요. 전화가 고장났다, 경찰서에 있어서 전화 못 받는다며 직접 통화를 막아요. 구체적인 개인정보를 말하며 신뢰감을 주려고 해요. 큰 돈을 요구하면서도 일시적이라고 강조해요. 둘째, 수사기관 사칭의 특징도 꼭 알아두세요. 진짜 검찰, 경찰은 절대 전화로 계좌 이체를 요구하지 않아요. 수사 중이니 비밀로 해달라며 주변에 알리는 걸 막아요. 완벽해 보이는 위조 공문서를 카카오톡이나 문자로 보내와요. 안전한 계좌로 옮기라, 수사를 위해 필요하다는 말을 써요. 셋째, 이렇게 대처하시면 됩니다.
가족 관련 급한 전화가 오면 일단 전화를 끊고 해당 가족에게 직접 연락해 보세요. 바로 이것만 해도 99% 막을 수 있어요. 수사기관에서 연락 왔다고 하면 일단 전화를 끊고 해당 기관 대표번호로 다시 연락해서 확인하세요. 혼자 판단하지 마시고 즉시 주변 사람들에게 알리세요. 저처럼 급해서 걱정되어서 혼자 결정하는 순간 이미 함정에 빠진 거예요. 넷째, 기술적 예방도 중요해요. 피싱 지킴이 앱을 꼭 설치하세요. 사기 전화나 문자를 미리 차단해줘요. 통화 녹음 기능도 켜두시면 나중에 신고할 때 도움이 돼요. 다섯째, 가족끼리 약속을 정해두세요. 큰 돈이 필요한 상황이 생기면 반드시 직접 만나서 상의하자고 미리 약속해두세요. 긴급 코드를 정해두는 것도 좋아요. 정말 급한 상황에서만 쓸 수 있는 암호 같은 걸요. 여섯째, 이상한 점들을 놓치지 마세요. 통화할 때 뒤에서 소음이나 다른 목소리가 들리면 의심하세요. 말투나 억양이 어색하면 의심하세요. 너무 완벽한 개인정보를 알고 있어도 오히려 의심하세요. 사건이 일어난 지 3개월이 지났어요. 아직도 밤에 잠을 잘 못 자요. 그때 준호한테 먼저 전화했으면, 조금만 더 의심했다면, 이런 생각이 계속 맴도는 거예요. 하지만 자책만 하고 있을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이 영상을 만들게 됐어요. 30년간 아이들에게 조심해라, 판단력을 기르자고 가르쳤던 제가 가장 기본적인 판단을 못했다는 게 너무 부끄러웠어요. 하지만 이제는 알아요. 이게 바로 사기꾼들의 수법이라는 걸요. 우리의 가장 소중한 것들, 가족에 대한 사랑, 권위에 대한 신뢰, 이런 걸 역이용하는 거예요. 특히 우리 시니어 세대는 자녀에 대한 사랑이 깊고 공공기관에 대한 신뢰가 높아요. 사기범들이 바로 이 점을 정확히 파악하고 노리는 거예요. 지금 이 순간에도 어디선가 저와 같은 일을 당하고 있을 또 다른 분이 계실 거예요. 어떤 분은 지금 이 영상을 보면서도 나는 절대 안 당해라고 생각하실 거예요. 저도 그랬거든요. 하지만 진짜 그 상황이 되면 달라요. 내 가족이 위험하다는 말을 들으면, 공공기관에서 연락한다고 하면 평소 판단력이 완전히 마비돼요. 그러니까 제발 미리 준비하세요. 가족들과 이런 상황에 대해 미리 이야기해 두시고 대처법을 정해두세요. 그리고 가족 여러분들, 특히 젊은 분들께 부탁드려요. 부모님께 자주 안부 연락드리세요. 제가 준호와 자주 연락했다면 이런 일은 절대 없었을 거예요. 바빠서 귀찮아서 미루지 마시고 자주 연락하세요. 그게 부모님을 지키는 가장 확실한 방법이에요. 마지막으로 꼭 기억해 주세요. 보이스피싱 의심 즉시 신고 112.
금융사기 피해 전용신고 1332, 전화금융사기 피해 신고센터 1588-2580. 그리고 한 가지 더. 공공기관은 절대 전화로 돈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가족을 사랑하는 마음이 가장 큰 약점이 될 수 있지만 그 사랑으로 서로를 지킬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의 1분 공유가 누군가의 평생을 구할 수 있어요. 이 영상을 주변 분들께, 특히 부모님께 꼭 보여주세요. 저 같은 피해자가 더 이상 생기지 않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감사합니다.